2021년 최저임금이 8,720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처음에 최저임금 심의에서 노동계는 2020년 8,590원보다 16.4% 높은 10,000원을 제시하였고, 경영계는 2020년 8월 8,590원보다 마이너스 2.1% 낮은 8,410원을 최초 요구안으로 각각 제출한 바 있습니다. 이 두 내용을 살펴보면 노동계는 현재보다 16.4%나 높은 금액을 요구하였고, 경영계는 현재보다 낮은 8,410원을 제출한 것을 보면서 이 갭이 얼마나 큰지를 현장에 있는 분들은 많이 느꼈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진영의 갭이 이렇게 상당히 큰데 이 부분은 왜 발생을 했고 이 부분을 어떻게 조율해 나가는 것이 옳은 것이며 앞으로 최저임금은 어떠한 방향으로 진행되어야 되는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86년 최저임금제도 도입 이래 최저임금이 삭감되거나 동결된 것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노동계는 경영계가 마이너스 최저임금 요구안을 제출했을 때 굉장히 격양된 분위기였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 최저임금은 2018년 16.4%, 2019년 10.9%, 2년 연속 두 자릿수 인상을 기록했고 2020년에는 인상률이 2.87%로 확 줄었습니다. 2020년 인상률이 역대 세 번째로 낮은 인상률을 기록한 거에는 어찌 보면 당연하다고 보여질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2018년부터 2019년 인상률이 너무 과도하게 인상된 부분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저임금은 왜 인상만 하고 인하는 없는 것일까? 라는 의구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임금은 항상 인상만 되어 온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를 들어보면 첫째, 한 번도 삭감이나 동결을 경험해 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급여는 항상 인상되어야 하는 것으로 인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그냥 최저임금은 무조건 인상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업주이거나 근로자이거나 위의 내용처럼 최저임금은 인상만 있고 삭감이나 동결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모든 경제 주체들이 진지하게 고민하고 답을 찾아보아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2021년도 최저임금은 어떻게 인상률을 결정하게 되었는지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고 2020년에 인상률이 2.87%로 인상되게 된 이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저임금의 가장 핵심적이면서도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현대경제연구원에서 밝힌 내용에 보면 국내 잠재 성장률 및 부분별 요인 분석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2020년 대략적으로 경제 성장률은 2.5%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0년에 인상률이 2.87%가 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이전에 18년과 2019년에 인상되었던 16%, 10%의 대폭적인 인상률은 잠재 성장률의 예상치에서도 굉장히 많이 벗어나 있는 그런 인상률이었습니다. 한마디로 너무 과도하게 인상된 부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2020년에 코로나 사태가 발생하면서 IMF는 한국의 경제 성장률을 4월에는 마이너스 1.2%, 6월에는 마이너스 2.1%로 성장률을 조정했습니다. 이 내용이 경제 성장률이 내려간다 하더라도 최저임금은 한번 결정되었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다면 2021년 최저임금 인상률을 보겠습니다. 인상률이 1.5%로 결정되었는데 이 1.5%를 구성하고 있는 내용은 경제성장률 전망치 0.1%, 소비자 물가 상승률 전망치 0.4%, 근로자 생계비 개선분 1%를 반영해서 1.5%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여기에서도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은 경제성장률 전망치 1.1%입니다. 분명히 IMF는 4월에 마이너스 1.2%, 6월에 마이너스 2.1%로 전망치를 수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결정된 최저임금에는 경제성장률 전망치가 0.1%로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은 많은 기관 중 특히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0.1%, KDI가 발표한 0.2%, 한국은행이 발표한 마이너스 0.2%, OECD가 발표한 마이너스 1.2%, IMF가 발표한 마이너스 2.1% 중에서 기획재정부가 발표한 0.1%를 기준으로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IMF가 발표한 마이너스 2.1% 최저임금 인상률을 계산해 보면 IMF의 경제성장률 전망치 마이너스 2.1%에 소비자 물가 상승률 전망치 0.4%, 근로자 생계비 개선비 1%를 반영하면 최저임금 인상률은 마이너스 0.7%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경제 전망은 항상 보수적으로 해야 되고 비용은 극대로 크게 잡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최저임금을 가장 낙관적인 기획재정부의 0.1%를 기준으로 잡았다는 것입니다. IMF가 더 보수적으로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내놓았다고 보여진다면 IMF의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반영을 해서 최저임금 인상률을 결정하는 것이 보다 합리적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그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최저임금은 역대 한 번도 삭감이나 동결이 된 적이 없다라는 것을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같은 최악의 경제 전망치를 내놓으면서도 불구하고 최저임금은 동결이나 삭감이 아닌 1.5% 인상으로 결정된 것입니다. 이 표에서 볼 수 있듯이 1986년에 최저임금제가 시작되었고 2021년 최저임금이 발표되는 순간까지 한 번도 삭감이나 동결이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여기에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 성장이라든지 잠재 성장률과는 굉장히 배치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앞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91년도부터 2035년도까지의 예정 성장 잠재력을 보면 한국의 잠재 성장률은 계속적으로 감소하고 있고 이 부분은 예상보다 훨씬 더 심각하게 줄어들 수 있다는 것이 현재의 우리의 현실입니다.
최저임금을 2021년도 기준으로 해서 시급과 월급 한번 따져보도록 해보겠습니다. 2001년도 최저시급이 8,720원으로 되면서 근로자가 생각하는 시급, 월급, 연봉을 따져보니 시급은 10,290원, 최저 월급은 182만 2,480원, 연봉으로 따지면 2,186만 9,760원이 나옵니다. 이 부분은 근로자들이 실질적으로 주휴수당까지 포함돼서 받을 수 있는 시급과 월급과 연봉을 따져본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사용자가 생각하고 있는 시급과 월급과 연봉을 계산해 봤을 땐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적으로 근로자들은 4대 보험과 1년 동안 계속적으로 근무하는 것을 전제로 했을 때 퇴직급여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까지도 포함을 하게 된다면 실질적인 시급은 12,180원, 그리고 월급은 215만 6,590원, 연봉으로 따지면 2,587만 9,080원이 됩니다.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 노동계가 제시했던 10,000원으로 설정을 해서 다시 시급, 월급, 연봉을 계산을 해보면 근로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시급이 11,800원, 월급이 209만원, 연봉은 2,508만원이 될 것입니다. 여기에 사용자가 4대 보험과 퇴직급여까지 계산을 해서 연봉을 책정하게 되면 시급은 13,970원, 월급이 247만 3,160원, 연봉은 2,967만 7,920원이 됩니다. 시급이 10,000원이었을 때 사용자가 느끼는 한 사람을 고용을 했을 때 지급해야 되는 총 비용이 월 250만원 정도가 최하 지급해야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사용자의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부담스러운 금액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최저 임금 협상에 처음에 요구안으로 이 금액이 제시되었다는 것은 굉장히 심각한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이슈가 될 것이고 분명히 이 금액이 제시될 것으로 예상되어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금액을 예상해서 판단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하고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고민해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은 최저시급 제도를 강행 규정이 아니라 임의 규정으로 전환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국가는 최저시급에 대한 가이드라인만 제공을 하고 나머지 부분은 기업이라든지 지역에 실질적으로 임금을 지급하는 단체에 의해서 결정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역별이라든지 업종별, 규모별, 기업별 최저시급을 공공기관 웹사이트에 수시로 공표를 하게 하고 이로 인해서 건전한 경쟁 유도와 시장 상황에 따른 유연한 시급제도를 도입해야 합니다. 현재 최저시급제는 한번 올리면 시장이 어려워지거나 지역, 업종, 규모, 기업, 상황이 변해도 전혀 대응하지 못하고 국가가 주도하는 시급에 따라 산업과 기업이 좌지우지 되어 위기 상황 발생 시 전혀 대처하지 못하는 굉장히 위험하고 취약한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최저시급은 기업의 성과와 업무의 효율성, 기업의 재무 상황에 따라 조정되어야 하는 것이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취업만 되면 무조건적으로 부여되기 때문에 시장 원리와 너무나 동떨어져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2021년 최저시급은 2020년 대비 1.5% 인상임에도 불구하고 경제 주체별 누구도 만족하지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올해만의 문제가 아니라 매년 반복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마치 노사정이 국민들에게 쇼를 보여주듯이 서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싸우고 그리고 결국에는 타협점을 찾아가는 듯 보여지는 모습을 매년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통제경제가 아닌 자유경제 체제에서 현재 시행되고 있는 최저시급 강제 규정이 그 타당성이나 효율성 측면에서 누구의 지지도 받지 못하고 사회 혼란과 분열을 야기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세계는 무역전쟁이다, 환율전쟁이다 해서 빠르게 변화를 요구하고 있는데 대한민국은 아직도 최저시급을 국가에서 1년에 한 번씩 조정, 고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시대착오적인 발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장경제의 왜곡으로 인해 대한민국의 입지를 약화시키는 하나의 요인이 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무조건적으로 현재의 최저시급이 강행 규정으로 되어 있는 것을 임의 규정으로 바꾸면 많은 혼란과 특히 근로자의 생활 안정이라든지 근로자 보호를 굉장히 외면하게 되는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최저시급 임의규정 전환 시 근로자 보호를 위한 제도 보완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첫째, 근로계약서를 반드시 작성하고 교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당연시하고 있고 누구나 다 근로계약서는 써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근로계약서 작성을 하지 않거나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 근로자, 사업주 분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저시급을 강제로 할 것이 아니라 근로계약서 부분에 대한 강행 규정을 좀 더 강하게 처벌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현행 500만 원 이하의 벌금인 근로계약서 미작성과 미교부에 대한 벌금을 대폭 상향하고 그 부분을 잘 지키도록 강제하는 부분이 현재 최저임금에 대한 강제 부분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둘째, 근로계약서에 법정 최저시급을 반드시 기입하되, 세 번째, 사용자와 근로자가 법정 최저시급에도 불구하고 쌍방 합의하에 최저시급보다 낮은 식으로 계약하는 것을 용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현재 법으로는 최저임금법 위반으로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져 있기 때문에 최저임금을 어기는 어떠한 계약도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이 부분에서 만일 사용자와 근로자가 쌍방 합의하에 최저시급보다 낮은 시급으로 계약하는 것이 허용된다 하면 이 부분에서 지켜야 될 부분은 근로자가 최저시급을 정확하게 인지하고 있는지를 확인받아야 하며, 거기에 덧붙여서 근로자의 필요에 의하여 낮은 시급을 수용하고 있다라는 확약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넷째, 최저시급보다 적은 시급으로 근로계약이 성립되면 사용자는 그 근로계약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근로계약서를 주무관청에 신고하도록 하게 하는 것입니다. 사용자가 근로계약서를 신고하지 않은 경우 근로계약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게 되고 법정 최저시급으로 다시 근로자에게 모든 급여를 재계산해서 주거나 또한 최저임금법에 의해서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물리게 하면 됩니다. 주무관청은 웹사이트에 지역별, 업종별, 규모별, 기업별 최저시급을 공개하고 누구나 최저시급의 현황을 쉽게 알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 부분이 완벽하게 최저시급에 대한 강행 규정을 임의 규정으로 바꿨을 때를 대체하지는 못하더라도 현재의 문제가 되고 있는 많은 부분들에서는 보완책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현재 급여 체계에서의 문제점 중에 가장 큰 부분의 하나로 볼 수 있는 부분들은 바로 주휴수당의 문제점입니다. 주휴수당은 최저시급의 왜곡 현상 또는 착시 현상을 일으킵니다. 무노동 무임금 원칙과도 배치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복잡한 계산 방식에 따른 행정 인력 낭비가 굉장히 심합니다. 특히 소규모 사업장의 경우 더욱 심각한 문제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으로 인해서 최저임금법 위반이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2021년 최저시급의 예로 본다면 법정 최저시급은 8,720원으로 확정되었지만 실질적으로 최저시급은 주휴수당까지 포함하게 되면 10,290원이 됩니다. 법정 최저시급보다 18%나 높은 금액입니다. 1년 이상 근로자 최저시급을 따져본다면 여기에는 주휴수당과 퇴직금, 4대 보험을 포함하게 되고 그렇게 된다면 12,180원이 됩니다. 법정 최저시급 8,720원에 40% 인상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됨으로 인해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은 장기 근속자가 해고되고 초단기 근로자, 일명 시간 쪼개기 채용이 보편화된다는 것입니다. 장기 단순 업무 숙련자를 단기 근로자로 변경하거나 단순 업무를 기계로 대체하는 형태의 변화가 현장에서 속속 나타나고 있는 것도 이런 부분도 어느 정도는 반영이 된 모습이라고 보여집니다. 대형 체인점, 대형 마트, 프랜차이즈점, 공장에 봐보면 옛날에 최저시급을 받고 일을 하던 근로자 대신에 기계로 이런 부분들이 대체되고 있는 부분들을 우리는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주휴수당은 편법적인 눈속임적인 최저시급 인상 효과가 있다는 것이 타당해 보입니다. 앞에서도 본 것처럼 최저시급은 8,720원이지만 실질적으로 주휴수당까지 포함하면 10,290원이라는 수치가 나옵니다. 이 부분으로 인해서 일반인들이 최저시급 8,720원을 기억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인 지급액은 10,000원이 넘어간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법적인 주휴수당은 하루속히 법정 최저시급에 포함시키거나 없어져야 되는 것이 합리적이라고 보여집니다. 임금은 노동성과와 생산성, 기여도에 따른 보상으로 지급되어야 합니다. 단순 시간을 기준으로 동일한 급여를 책정하는 것이 합리적인 기준인지 판단해 보아야 합니다. 임금은 금원을 지급되는 지역, 기업, 업종 규모에 따라 너무도 많은 변수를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국가에서 일률적으로 측정하거나 고정시키는 것이 얼마나 비합리적이고 비효율적인 방법인지 역사가 말해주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최저임금제에 국가의 강제적인 규정이 없어지고 지역과 기업, 업종 규모에 따른 부분까지 모든 변수들을 다 아우를 수 있는 새로운 모델이 정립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